야, 이거. 아유, 소매.
아, 좀 맥주 더요.
맥주 하나 더 있어야지 이걸 완전 타가지고 그래 뭐.
나 너무.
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누리바이가 동해안 강원도 임원항에 왔습니다. 임원항. 바다 냄새가 물씬 나는 곳이죠. 아이고, 어촌계 뭐 많이 상품들을 진열해 놨네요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바다 쪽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고, 어촌 <laughs> 참 정겹지 않습니까? 가자미, 저 어구들이 그냥 <laughs> 가자미, 아, 이거 맞네. 이면수네, 이면수. 건조 참 맛있죠? 네. 아,
조심해 나와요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아, 이거 반건조 고기들이 많네.
유튜브 하러 다니십니까?
예, 예.
아,
야, 요 자세히 보니까 여기다가 배를 매놓는구나.
요 배는 저거, 요. 원래 여기다 매놓고.
아, 저기 작업 나갔다 오신 거예요, 벌써?
예, 작업 나갔다 왔어.
뭐 잡았습니까, 오늘은?
문어잡이 했는데.
문어요? 아이고, 많이 잡았어요?
아니, 물이, 흐름이 좋지 않아가지고.
아, 그래요?
예.
야, 여기 내가 군대 생활 해보고 이제 처음 왔네.
오랜만에 오셨구나.
<laughs> 야, 여기 옛날하고 많이
좀 바뀌었지요?
예, 그러네.
몇 년도 군대 생활 하셨는지 모르고.
제가요, 80년도.
예? 아이고, 80년도 지금, 그래도 뭐 그렇게 많이 바뀌진 않았는데, 80년 이후로는.
저기가 좀 바뀌었네. 저 길가 옆에.
저거 저 새로 만들었어.
거기 옛날에 백사장이 있었는데.
예, 새로 만들었어. 뭐나, 유류 공장이 글로 가고, 유류 공장이 이쪽에 있어 있기는 복잡하다고 글로 보내고, 좀 하고.
아, 자, 어촌계가 지금
조선소가 또 글로 하나 생기고.
어촌계가 많아요?
예?
어촌계 인원들이 많아요?
저게, 예, 100명 가까이 될 거예요.
아, 그러시구나.
좀 줄었어, 좀 줄었어.
<laughs> 낚싯배는 뭐 이제
아, 낚싯배, 나는 낚싯배 안 하고, 배 팔고, 낚싯배 팔고, 요게 편해.
안 하고 이제는 고기 잡는 배 해야지. <laughs>
복장이 편해.
그리고 뭐 낚싯배 하면은
소리는 요거보다 조금 낫지.
편하기야 편하지만은 그래도 어부는 고기를 잡아야지.
네? 고기를 잡는 게 보다도, 그거는, 뭐나, 사람과 사람을 대하니까, 그 좁은 공간에서 이 서로 조금 이래, 어떤 데는 때로는 마냥 좋지는 않잖아요.
그죠? 그래. 예, 예. <laughs> 요거 몇 톤입니까?
예를 들면, 고기 잡으러 온 사람이 고기를 못 잡으면 그거 탓을, 남 탓을 해.
그럼. 예.
본인이 내가 잘못 좀 뭐, 예, 잘못됐나? 잘못, 뭐, 줄조정 잘못했나? 이런 거는 안 하고, 또 보면 선장 탓하고, 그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, 선장들.
자. 요런 배는 몇 톤씩이나 됩니까?
톤수가?
예.
요거는 1.90, 요거는 1.41.
아.
조금 크잖아요.
차만 하네. 차 옛날 2.5톤.
예, 참아지.
<laughs>
근데 요 문어잡이 하는 데는 요런 거가 딱 적당해요.
예.
좋아.
아. 저기 뭐야. 그 문어는 뭘로 잡습니까?
문어?
낚시?
낚시 있어요.
도구가?
예. 문어 잡는 저가 또 따로 있어요.
아.
아유, 각지, 뭐나, 고기는 이 고기 저 고기 잡는 게가 다 틀려.
전에 내가 저기 군대에 있을 때 저 북평항, 예, 북평 거기 북평항이 저 뭐야 추암에서 이렇게 올라가면 끝에 거기 강 있잖아요, 강.
북평? 예. 예.
그 등대, 빨간 등대 있는데, 거기 방, 저 TTP, 그 사이에다가 이렇게 장대에다가 철망,
지금 그 이사부 있는 그 못해나?
그걸 이래 넣어가지고, 밤에 이래 불 비치면 <laughs> 거기 이렇게 오면 그 어내 가지고 자꾸 그랬었는데. 아, 그래, 오늘 많이, 그래, 못 잡았네. 물때가,
많이 못 잡아. 많이 아니라 뭐, 밥값 겨우 했어.
에, 물때가 안 좋아서 그렇구나.
응.
여기 문어는 피문어 좋은 거야.
피문어 좋지요.
참문어잖아. 참문어잖아. 그죠?
그렇지요. 피문어 이거 살 뭐나 연하고, 부드러운 게 연하면서 맛도 좋지요. 그래서 씹는 식감이 부드러워 좋잖아요.
위판장은 <laughs> 뭐 많이 모아서 그건 위판 하시겠네.
예, 어제 잡은 거 어제 입찰, 오늘 입찰했고, 먼저 잡은 거 어제 입찰했고, 했는데 오늘은 그만. 영 못 잡았어. 내일 입찰할 증거 못돼.
그러니까.
이제 좀 모아야지.
모아서, 그렇지.
예, 모아.
아이고. 고맙습니다.
예.
<laughs> 예. 건강하시고요.
열심히 하세요. 예.
예. 야, 여기 뭐, 이거 뭐 물메기인가?
예? 그게 장치.
장치.
그 바다 수심 깊은 데서 사는 장치.
야, 이거 저기 서해안에 많은 건데, 장치.
예, 서해안에도 그거 나오나?
장치, 물메기 뭐 이런 거.
물메기 여기는 곰치라 그러잖아요.
예, 예, 예.
동해는 곰치고 서해는 물메기라.
아, 생선 장수를 내가 한 10년 했는데 여기 와서 살걸. 맞네, 여기 반건조.
뭐가?
제가 생선 장수를 한 10년 했어요. 근데 여기 반건조 맞네. 건조 생선들이.
방어구가 맛있잖아.
예. 아이고, 오랜만에 바다에 왔더니 볼거리가 많습니다.
아이고. <laughs> 나 띄워놓고 어디 갔네. 아이고, 아주 신선한 고기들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나 띄워놓고 어디로 갔지? 어디 쪽에 있어요? 어디가? 아니, 그런데, 중간쯤에? 여기 팔도강산이네. 팔도강산. 예? 예? 정부. 뭔 집이라고요? 여기 등대했지. 대관령. 금강산. 아니, 산이 너무, 너무 높아가지고 그런가, 금강산이. 한참 왔네. 아.
금강산 횟집.
좋아요,
예? 아, 벌써 다 먹어요, 벌써?
먹지 그럼.
다 먹고 빨리 가야지.
에이, 참네.
아침 조러 갔거든.
자, 잠시.
지금 우리 일어서고 있는 중이었어.
아이, 참나. 뭐 전화해야지, 참. 형님들도 참.
아, 형님이 조지고 싶어 니는 그걸 찍느라 싫어하는데 뭐 오다 하면 저토마토.